엄마표영어 똑똑똑. 김성희 투님이 인스타에 올려주신 질문인데요. 엄마표 영어를 원서로 노출한 지 이 년 좀 안 됐대요. 그리고 글자는 잘 읽지 못하지만 듣기는 제법 하는 것 같은데 글자와 듣기에서 갭이 커져서 글자 노출에 더 신경을 써야 할지 아님 계속 단계를 높여 듣기에 신경 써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엄마표 영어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어떤 그 엄마표 영어 같은 경우는 듣기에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제대로 된 인풋을 어, 회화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오디오 씨디라든지 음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들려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듣기에서 그 다음에 읽기로 연결을 시키는 그 과정에서 청독이라는 방법을 쓰기도 하죠. 그러니까 읽고, 눈으로는 읽고 그 다음에 귀로는 듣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귀로 들으면서 읽기 때문에 훨씬 더 읽기가 수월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엄마표 영어에서는 이 청독이라는 방법을 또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청독이라는 방법도 너무 오래 끄셔서는 안 돼요. 그리고 듣기도 너무 그것만 하셔서는 안 됩니다. 어떤 아이들은 듣기의 수준이 굉장히 높지만은 아직은 읽기가 완전하게 훈련이 안 되어 있어서 직접 읽는 것에 대해서 게을러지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독으로 나는 꾸준히 갈 것이다 라고 한다면은 어떤 기간을 좀 정하세요. 청독을 가지고 천년 만년 가셔서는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분명히 듣기라는 이 듣기 음원이라는 소스 없이 스스로 읽어내야 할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런데 청독 편하거든요. 그러면서 읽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이 에너지를 쏟지 않아도 어쨌든 이해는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읽기는 쭉쭉 읽어가고 아, 나는 이 책을 읽어냈다라는 은근한 자부심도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정확하게는 혼자 다 읽어낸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 듣기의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하면은 저는 읽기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읽기가 어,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무작정 끌고 가셔서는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엄마표 영어의 묘미 혹은 그 어, 트릭 혹은 아트는 거기에 있어요. 언제 어느 때 우리 아이를 끌어올려 줄 것이냐, 언제 어떤 방법으로 단계를 업그레이드 해줄 것이냐, 그 시기를 정하는 그 예술이 바로 엄마표 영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너무 듣기만 많이 해서 읽기가 더뎌지지 않도록 끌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시기는 엄마들 본인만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어 듣기 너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그렇다고 너무 갑자기 어, 읽기로 강요를 하지는 마시고요. 어, 적당히 아이들의 어, 상황을 봐가면서 네, 조금씩 조금씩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청독, 그죠? 그러니까 들으면서 읽는 것을 이끌어 주시되 점점 듣기 없이 스스로 읽어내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그럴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까지 아이들을 잘 살펴보시고 꾸준하게 컨트롤 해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해 주신 분 같은 경우는 어, 사실 나이가 안 나와 있었어요. 이 년이라는 얘기만 있고 나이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만약에 한 초등학교 삼 학년이 넘었다라고 한다면은 좀 더 읽기에 집중하시는 게 맞습니다. 엄마표영어 똑똑똑에서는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